안녕하세요, 코인한나입니다. 몇몇 프로젝트에서 언급되고 있는 Cat Gold Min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언급하는데 우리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시작해봅시다. 앞으로도 콜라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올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캣 골드마는 톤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기반 채굴 프로젝트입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가 광산을 채굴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될 듯합니다. 하단 댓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면 텔레그램으로 연동이 되고 스타트를 누르고 플레이를 누르면 접근 허용 확인까지 누르면 캣골마를 시작하게 됩니다. 조금 기다리면 창이 바뀌면서 고양이 4마리가 열심히 광산에서 채굴하는 모습의 메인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캣골마는 다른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버튼이 많은 편입니다. 지갑 모양은 말 그대로 캣골마에서 사용하는 지갑입니다. 캣골마는 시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시즌 동안 획득한 보상을 이 지갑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게임을 꺼두었을 때 받는 오프라인 보상입니다. 골드는 엘리베이터, 창고, 광부를 업그레이드할 때 사용하는 포인트입니다. 캣 GM은 캣골마의 캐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료로 즐길 분들은 결제를 안 해도 되고 게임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즐기다가 고민해 보셔도 됩니다. 왼쪽 아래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톱니바퀴는 캣골마를 실행시키면 나는 배경 소리를 on off 할 수 있습니다. 단 off 상태로 게임을 종료 후 다시 접속을 하면 on 상태로 변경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본인의 랭킹 순위를 알려주는 곳입니다. 물론 하면 할수록 랭킹은 올라가겠죠. 이 버튼은 길드 클랜입니다. 현재는 코인한나로 길드를 만든 상태입니다. 길드는 가입해도 되고 가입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길드에 있으면 뭔가 혜택을 추가로 받지 않을까요? 가운데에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이 고양이를 누르면 10분 정도 금 획득률의 2배가 되면서 열심히 오른쪽에 올라가서 춤을 추게 됩니다. 댄스 고양이가 있다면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줍시다. 왼쪽 엘리베이터 위에 있는 레벨은 엘리베이터의 성능을 올려주는 버튼입니다. 1레벨을 올릴수록 운송량, 짐량, 이동속도, 로딩 속도가 올라갑니다. 업그레이드는 왼쪽 아래에 1번, 10번, 50번, max 이렇게 있는데 원하는 숫자에 체크를 하고 오른쪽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엘리베이터 레벨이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편에 있는 창고도 엘리베이터와 동일합니다. 창고는 운송해줘야 되는 고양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레벨을 올릴수록 고양이가 추가가 됩니다. 아래에 있는 광부 레벨도 동일합니다. 엘리베이터, 창고, 광부에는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관리자를 뽑을 수 있습니다. 골드, cat 토큰, 달러 이렇게 원하는 재화로 고양이를 뽑으면 되고 고양이마다 스킬과 등급이 존재합니다. 고양이의 등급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의 등급에 따라 사용하는 스킬의 종류도 다르기 때문에 높은 등급의 고양이일수록 스킬이 더 좋은 듯합니다. 엘리베이터 왼쪽에 내려가는 버튼을 누르면 아래로 땅굴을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 1층만 있고 이후에는 2층, 3층 등등 더 내려갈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내려가려면 금화 또는 캣 토큰을 추가하면 됩니다. daily 로그인이나 social 연결 등을 해서 받을 수 있는 캣 토큰은 부지런히 모아둡시다. 가운데 부스터는 캣 토큰을 사용해서 부스터 배지를 구매해서 넣는 방식입니다. 관리자 리스트입니다. 본인이 뽑은 관리자들을 한눈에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 일괄적으로 buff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도입니다. 이 지도는 작은 광산들의 포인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정 금화가 모이면 챕터 2를 열 수 있고 골드에 여유가 있다면 땅을 오픈해서 추가로 골드와 캣 토큰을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캣골마 영상을 찍으면서 며칠 해본 결과 광부와 엘리베이터, 창고 레벨은 비슷하게 올려야지만 채굴한 금이 옮겨지는데 밸런스가 맞는 듯합니다. 한쪽만 너무 올리면 금이 옮겨지다가 말아버리더라고요. 엘리베이터나 채굴통에 금이 잘 비어있는지 꼭 확인해 봅시다. 이상 코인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